여러분 안녕하세요. 산나물약초버섯TV입니다. 오늘은 제가 꽃이 예쁜 꽃댕강나무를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꽃이 꽃댕강나무입니다. 여러분, 꽃도 예쁘지만 지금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이 꽃이 꽃댕강나무입니다. 꽃말은 평안함입니다. 꽃도 예쁘고 꽃말도 예쁘죠. 평안함. 효능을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루마티스 관절염, 근육통, 피부염, 홍반, 여드름, 습진, 가려움증, 이렇게 약성을 갖고 있습니다. 어린 수는 나물로 데쳐서 나물로 드시면 맛이 좋습니다. 성질은 평하고 독은 없습니다, 여러분. 향은 지금 제가 살짝살짝 느껴지는데 자스민이나 라일락 향 비슷한 그런 아주 묘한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진하지도 않으면서 은은한 향이. 그러니까 식용, 약용, 관상용. 와, 여러분 진짜 두루두루 갖추었습니다, 여러분. 향기까지 있습니다. 야, 향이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꽃 예쁘죠, 여러분. 관절에 좋은 꽃댕강나무입니다. 약용시 꽃과 열매를 건조하여 건제 5에서 7g 물 1리터에 달여 드시면 관절에 좋습니다. 초기에 류마티스 관절은 약 잘 쓰면은 굉장히 좋은 효능을 볼 수 있죠. 무슨 병이든 초기에 잡으면 좋은데, 그죠, 여러분? 꽃과 열매는 건제 5에서 7g 물 1리터에 달여서 아침, 저녁 2회에 나누어 드시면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꽃도 예쁘고 향도 정말 좋고 어린 수는 나물로 드실 수도 있고 정원수, 울타리 다양하게 쓰이는 꽃댕강나무 제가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여러분. 예, 이렇게 쭉 울타리용으로 이렇게 심겨져 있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은 제가 꽃이 예쁜 꽃댕강나무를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